에? 에? 어? 에? 1단계 코골이.
책 읽어주면 잠이 잘 와? 그래, 뭐 읽어줄게. 포파포프씨 이야기? 자, 시작한다.
옛날 옛적 포파포프씨.
와, 즐겁다. 역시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건 너무 아.
재미없어. 뒤질 것 같아. 누가 대신 좀 해줘. 에게 초코칩 행방을 묻는다. 그는 붉은 밥 번쩍 파는 할머니가 똑똑한 초코칩 판다며.
와, 즐겁다. 역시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건 너무 아.
재미없어. 뒤질 것 같아. 누가 대신 좀 해줘.